전 세계적으로 ESG 바람이 부는 가운데 환경, 사회, 지배구조의 중요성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유럽연합은 탄소 국경조정세, 지속가능 공시 지침과 같은 강력한 규제를 통해 기업의 ESG 준수를 촉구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ESG가 단순한 트렌드가 아니라 전 세계 기업들이 반드시 적응해야 하는 변화이며 국내 기업들도 이에 발맞추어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는데요. 이에 국내 주요 대기업들은 탄소 배출 감축과 ESG 공시를 확대하면서 대응에 나서고 있습니다. 삼성, 현대차 등 대기업은 유럽 시장에서의 지속가능 경영 요구를 맞추기 위해 협력사들에게도 ESG 공시를 요구하고 있으며 실제로 많은 투자 계획을 밝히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소기업들은 여전히 국제 ESG 기준에 큰 부담을 느끼고 있습니다. ESG 실천을 위한 인프라와 자본이 부족해 정부와 민간의 협력이 절실한 상황입니다. 이 가운데 최근 서울에서 열린 ICAE2024. 이 행사에는 각국의 ESG 리더들이 한자리에 모여 지속가능성 실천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ICAE는 매년 개최되는 국제 컨퍼런스로 지구 환경 회복과 유엔 지속가능 개발 목표를 실현하기 위해 정부와 기업, 민간이 함께 ESG 실천을 논의하는 자리입니다. 이번 행사에서 전문가들은 ESG가 선택이 아닌 필수라고 강조했으며 특히 ESG 실천이 단순한 경영 전략을 넘어선 공동 과제임을 재차 확인했습니다. 또한 글로벌 리더들은 ESG 실천에 있어 정부와 민간, 기업의 긴밀한 연대가 필수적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TSN의 존 글리셔 회장 등 ICAE에 참여한 많은 글로벌 리더들은 자비로 행사에 참석해가면서까지 ESG의 진정성과 필요성을 다짐했습니다. ICAE 측 관계자는 금융, 농업, 스포츠 등 다양한 분야에서 ESG는 이미 도입되고 있으며 기업 경영과 투자에도 중요한 기준이 되고 있다며 한국의 ESG 실천이 유난히 더딘 가운데 이번 행사를 통해 우리 기업들이 국제사회 ESG 기준에 발맞춰가야 함을 다시금 확인할 수 있었다고 강조했습니다.